오늘 저희 가족들이랑 지우랑 전부 다 여행 가는 날입니다. 고창을 갈 거예요. 근데 오늘 주제가 힐링이라서 어, 힐링에 맞게 바로 여행을 가는 게 아니라 깜짝 몰래카메라로 한의원을 먼저 들렸다 갈 거예요. 과연 반응이 어떨지 한번 봅시다. 고고고!
가가.
구독과
좋아요.
더 크게 해줘야지. 구독과.
좋아요.
가족들 다 모였어요. 안녕.
안녕.
오늘 저희가 고창, 고창 바로 가는 줄 알았는데 첫 번째 힐링 포인트이기 때문에 오늘은 한의원으로 먼저 가겠습니다.
어?
뭐로?
어?
뭐로?
바로.
아빠, 아빠 엄마 몸 근육 풀어주려고 한의원으로 가겠습니다.
응.
어?
가보시죠.
우와, 나 목 아픈 거 어떻게 알았어?
가가 고고!
어.
바로 여기 햇살한의원, 여기 햇살한의원입니다. 출입구는 이쪽에 있어요. 고고. 한의원 갔다 오니까 어때요? 좀 많이 풀렸어요?
네, 좋아요. 우리 아기 때문에 호강하네.
깜짝, 깜짝 효도 선물?
우리 아기 때문에 호강해.
여기, 여기서 게이득. 육십오 세 이상이 되시면 치료비가 이천 원밖에 안 한대요.
어.
국가에서, 국가에서 그러니까 나오나 봐요. 하여튼간 많이들 이용하시면 좋겠어요.
우리나라가 그래도
도착. 빨리 가자. 들어가자.
번호, 번호표 같아.
들어갑시다. 좋아, 좋아, 좋아. 어, 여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다른 데도 좀만 둘러보고 수영하고, 아직 가족들 안 나와가지고 혼자 지금 나와서 구경하고 있거든요. 한번 다른 쪽 한번 이동해 볼게요. 평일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밖에 나가면 또 실내 풀장도 따로 있는 것 같거든요.
와, 워터 슬라이드도 있고 애들 놀 수 있는 데도 있고, 여기는 약간 따뜻한 온천탕 같은 데인가 봐요. 일단 가족들 올 때까지 다시 기다려야 되니까 들어가서 기다려보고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볼게요. 안 내려가. 안 내려가. 안 내려간대? 어. 생각보다 빠르지.
석정휴라고 도착했는데 제일 처음에 뒤에 이렇게 빌라 있어서 빌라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뒤로 바로 보면 이렇게 주택이 있어요. 펜션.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엄청 넓어요. 티비도
자, 자, 이제 찍는다.
엄청 크고.
자, 이거 보세요.
일단 첫 번째 방.
지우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게 첫 번째 방이에요.
봐야 되니까.
그 다음에 어, 화장실도 되게 여러 개 있는 것 같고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지우야. 지우야.
여기가 두 번째 방.
유튜브, 유튜브. 좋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화장실 따로 있고요.
여기 봐야 여기 봐야지. 지우야. 지우야.
여기 부엌도 있고,
나 간다잉. 울고 가볼래. 여기 봐.
여기는 세 번째 방. 근데 세 번째 방이 욕실이 괜찮은 것 같아요. 욕실, 월풀도 있고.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 바베큐를 할 수 있는 바베큐장.
근데 웬만하면 삼겹살 다 안 주려고. 주방 너무 많아서. 안 그래도 소리 잘 못 들어. 음, 맛있네.
야.
엄마 먹을 동안 좀 집중 좀 해라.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하여.
야야. 생일 축하합니다.
짜잔. 여기가
벌레가 많아요. 응.
어.
지 모기 모기. 생일 축하합니다.
나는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생일이 아니다.
할아버지 생일이야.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알았어, 지우 생일, 지우 생일에, 지우 생일에, 지우 생일에 축하합니다.
할아버지 생일이라니까.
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지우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됐어, 박수.
그거 그게 탐나서 그러는 거야?
야, 이러면 안 돼.
그냥 반 좀 잘라갖고 넣었어야 되나? 엄마? 그냥 마트에서 집어와서 지금 잘라 먹은 것 같아.
원래 맛있다.
오늘 재밌게 놀았으니까 이제 꿈나라로 가볼게요. 두 공주들 잘 자요. 안녕.
우와.
구독과
좋아요.